뭐가 있는 거야? 네, 여기는 무제치 늪 전망대입니다. 예, 자, 올라왔습니다. 얼레지. 예, 이 주변에는 봄에 오면 얼레지 꽃이 참 많이 펴요. 억새풀이 많이 폈죠. 무제치 늪에는 끈끈이 주먹도 이렇게 가는 모양이에요. 인사기계, 꽃창포, 큰 방울새난, 예, 이렇게 생긴 모양입니다. 잠자리 난초, 이렇게 생겼네요. 무제치 늪 탐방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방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야생화. 자, 우리 강아지가 여기서 물을 마시네요. 여기는 정상과 가까운 곳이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습지가 형성되어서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희귀식물과 희귀동식물들이 학술적 가치가 굉장히 있다라고 그러네요. 자, 탐방로는 여기까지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습지예요. 이렇게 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다 이 습지입니다. 예, 여기 다 이게 습지예요. 거의 정상 부근에 이렇게 습지가 있다는 것 참 신기하죠. 예, 무제치 늪은 6,000년 전에 형성된 그런 습지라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비 오지 아니하면은 마을 주민들이 이곳으로 와서 기우제를 지낸다고 그래요. 자, 구절초가 이렇게 폈네요. 자, 자세히 보면은 더 이뻐요. 아, 연리지네요. 연리지. 작은 꽃 보이시죠? 예, 용담입니다. 용담. 예, 홀로 피었네요. 용담꽃. 저는 귀신고래 같이 보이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기서 봐도 귀신고래 같이 저는 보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봐도 고래 형상을 닮은 바위입니다. 정교하게 꼭 누가 자른 것 같이 잘라서 이렇게 조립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바위입니다. 좌우간에 이쪽 바위들은 고래 형상을 닮은 바위들이 참 많아요. 이 바위는 어때요? 고래 안 닮았나요? 가을 단풍이 물들고 있죠.
꽃장미꽃이 멋지죠? 꽃장미. 바위 틈에 소나무가 이렇게 자랐어요. 여기는 정족산 정상 바로 아래 지점에 위치하는 데인데요. 자, 바위 틈에 소나무가 멋있죠? 자, 이 바위는 여러분 어떻게 보여요? 저는 고래같이 보여요. 이렇게 보입니다. 고래 형상같이 보이지 않나요? 자, 저희 뒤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편으로 가면은 역시 고래 형상을 한 바위가 또 있어요. 자, 어때요? 고래같이 보이지 않나요? 자, 이제 정상을 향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가 정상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래같이 생기지 않나요? 정상 바위가. 예. 고래 머리 위에 정족산 표지판이 세워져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족산 정상입니다. 저쪽이 삼남 같아요. 아, 저쪽에는 언양이고요. 저 밑에 보이는 산업단지가 홍천 산업단지 같아요. 저쪽에는 울산시 남구고요. 용연 웅상면입니다.
자, 산 밑에는 이제 단풍이 한참 들기 시작하네요. 울긋불긋. 아주 오늘 날씨도 좋고 상쾌합니다.